안녕하세요. 오늘의 깊이 있는 탐구를 바로 시작하죠. 오늘은 정말 오래되고 어쩌면 가장 어려운 질문 하나를 정면으로 마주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악의 문제인데요. 질문은 간단하지만 답은 결코 간단하지 않죠. 만약 신이 완벽하게 선하고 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한 존재라면 도대체 왜 이 세상에는 이렇게 끔찍한 죄와 고통이 존재하는 걸까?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칼뱅주의 신학이라는 틀 안에서 이 딜레마를 아주 뭐랄까 집요하게 파고들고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이 체계적인 답변 속으로 들어가 보죠.
네. 근데 이 질문이 왜 그렇게까지 어려운지 그 구조부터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건 세 가지 명제가 서로 꽝 하고 부딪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종의 신학적 트릴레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근거로 하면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사실이어야 하거든요.
세 가지 명제요? 어떤 것들인가요?
첫째, 신은 절대적으로 거룩하고 선하다. 그러니 당연히 죄를 없애고 싶어 하겠죠. 둘째, 신은 전능하다. 즉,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건 뭐 현실을 보면 명백하죠. 죄는 존재한다. 이 세 가지를 한 문장으로 합치려고 하면 논리가 완전히 엉켜버리는 겁니다.
그러네요. 선하고 전능한 신이 다스리는 세상에 죄가 존재한다. 이렇게만 말해도 벌써 모순처럼 들리는데요. 신이 선하다면 죄를 막고 싶었을 거고 전능하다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결과적으로 죄가 있으니까요. 그럼 둘 중 하나는 틀렸다는 결론에 도달하기 쉽잖아요. 신이 전능하지 않거나.
아니면 사실은 선하지 않거나.
네, 바로 그거요.
아니다. 반대로 신이 전능해서 죄를 없앨 수 있는데 그러지 않는다면 그는 선한 게 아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풀어야 할 매듭의 시작점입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꽉 막힌 느낌이네요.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어쩌면 이 딜레마를 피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신이 그냥 죄를 만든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어요. 신이 죄의 저자, 그러니까 창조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는 정말 단호합니다. 신을 죄의 저자로 만드는 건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신성 모독이라고 그냥 선을 딱 긋죠. 신의 본성 자체가 100% 거룩함인데 어떻게 그 본성에서 죄라는 정반대의 것이 나올 수 있겠냐는 거예요. 성경의 욥기 34장 10절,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신다는 구절을 핵심 근거로 제시하고요.
신에게서 직접 나온 건 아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남잖아요. 신이 막을 수 있었는데 왜 그냥 내버려뒀을까? 자료에서 이 부분을 설명하는 비유가 아주 인상 깊었어요. 신이 인간을 절벽에서 밀어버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인간이 스스로 서 있도록 붙잡아주던 손을 놓아버린 것에 가깝다고 하더군요.
그랬더니 인간이 자기 자신의 무게, 그러니까 타락하려는 성향 때문에 스스로 넘어져 버렸다. 이런 비유죠.
아주 중요한 비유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이걸 적극적 의지와 허용적 의지의 차이로 설명을 하거든요.
적극적 의지랑 허용적 의지요?
네, 좀 더 쉽게 말해볼까요? 신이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일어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천지를 창조하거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는 것 같은 선한 일들. 이건 신의 본성에서 직접 나오기 때문에 신이 계획하고 실행하는 거죠. 이게 적극적 의지입니다.
네, 그건 이해가 돼요.
하지만 죄는 다릅니다. 죄는 신의 본성과 정반대잖아요. 그래서 신이 죄를 적극적으로 만들거나 조장할 수는 없어요. 대신 신은 죄가 일어나도록 허용하기로 결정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허용이라는 단어가 정말 중요한데 이건 죄를 보고 기뻐하거나 승인했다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아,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네, 그저 막을 수 있는 힘을 사용하지 않기로, 즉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기로 작정했다는 의미죠.
잠깐만요. 그게 일반적인 관점에서는 좀 억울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막을 수 있었으면서 그냥 내버려둔 건 사실상 방조한 거 아니냐? 그게 어떻게 선하다고 할 수 있냐? 이런 반문이 바로 나올 수 있잖아요.
물론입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야만 하는 거죠. 도대체 왜? 신이 전능한 힘으로 죄를 막지 않고 허용하기로 결정했다면 거기에는 분명히 그 죄의 존재보다 더 큰 선을 이루려는 목적이 있었을 거다. 이게 이 자료의 핵심 논리입니다.
더 큰 선을 위한 목적이라? 그게 뭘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자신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요.
네, 좀 그렇죠.
구체적으로 파고들면 이런 의미예요. 만약 이 세상에 죄와 비참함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신의 특정 성품들을 영원히 알 수 없었을 거라는 거죠.
죄 때문에 오히려 알게 되는 신의 모습이 있다고요?
그게 뭔데요? 자료에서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꼽습니다. 첫 번째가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요?
네, 우리가 보통 사랑과 은혜를 막 섞어서 쓰지만 신학적으로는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네.
신은 죄 없는 천사들도 사랑할 수 있죠. 하지만 은혜의 정확한 정의는 자격 없는 죄인에게 베푸는 호의와 사랑이거든요. 즉 죄인이라는 대상이 없다면 은혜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죄가 전제되어야만 은혜가 의미를 갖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는 진노입니다. 진노는 그냥 신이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죄와 마주한 신의 절대적인 거룩함의 표현이에요. 세상에 죄가 없다면 신의 거룩함 자체는 변함없이 존재하겠지만 그 거룩함이 죄에 대해 얼마나 불잖은 분노로 나타나는지, 즉 진노의 모습은 우리가 결코 볼 수 없었을 거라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듣기에 좀 불편한 구석이 있어요. 마치 인간의 끔찍한 고통과 비극이 신의 영광이라는 위대한 드라마를 위한 그냥 무대 장치나 소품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내 고통이 신의 은혜와 진노를 보여주기 위한 도구란 말인가? 이런 반발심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시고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간과하지 않습니다. 이건 결코 인간의 고통을 가볍게 여기는 논리가 아니에요.
그런가요?
오히려 그 반대죠. 이 관점은 우리의 고통이 무의미하고 그냥 랜덤한 우주의 사고가 아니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계획의 일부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계획의 정점에는 결국 신의 선하심이 있다는 믿음을 전제하는 거고요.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성적으로는 따라가기 힘든 지점이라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논의를 좀 더 현실적인 차원으로 옮겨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죄의 기원이라는 신학적 이론에 가까웠다면 이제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보고 직접 겪기도 하는 현실의 고통 문제로 넘어가 보죠. 랍비 해롤드 쿠셔너의 그 유명한 책 제목처럼 사람들은 늘 묻잖아요. 선한 사람들에게 왜 나쁜 일이 일어나는가? 이 질문이야말로 이 모든 논의의 핵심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자료는 그 질문의 전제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어쩌면 우리가 질문을 완전히 잘못하고 있었던 건지도 모른다고 아주 도발적으로 이야기하죠.
질문을 잘못하고 있었다고요?
네, 자료에 소개된 존 거스너라는 신학자는 고통의 문제가 아니라 쾌락의 문제를 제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쾌락의 문제요? 그건 처음 들어보네요. 아니, 고통이 문제지 쾌락이 왜 문제가 되죠?
거스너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왜 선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생기는가? 이 질문은 시작부터 틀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 신 앞에서 스스로 완벽하게 선하다고 말할 수 있는 인간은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이죠.
아,
모두가 죄인이라는 대전제에서 출발하면 질문은 완전히 바뀌어야 합니다. 진짜 미스터리는 왜 죄인들에게 이렇게나 많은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가라는 거죠.
와, 잠깐만요. 이건 정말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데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질문의 방향을 그냥 180도 돌려버리네요. 그러니까 죄인이 마땅히 고통받는 세상에서 고통이 존재하는 건 뉴스가 아닌데 왜 죄인인 우리가 여전히 아름다운 석양을 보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고 사랑하는 사람과 웃을 수 있는가? 이것이야말로 설명이 필요한 미스터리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우리가 겪는 고통이나 불행은 우리의 죄된 본성을 생각하면 오히려 당연한 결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설명해야 할 것은 일반 은총이라고 불리는 것들이죠. 왜 신은 즉각적으로 모든 죄를 심판하지 않고 죄인들마저도 여전히 햇빛을 누리고 공기를 마시고 삶의 소소한 기쁨을 맛보도록 허용하시는가? 이게 바로 쾌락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그 쾌락의 문제에 대해 자료는 뭐라고 답하나요? 왜 신은 죄인들이 계속해서 즐거움을 누리도록 내버려두는 걸까요?
두 가지 가능성을 제시하는데 사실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첫 번째는 좀 무서운 설명인데요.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이 누리는 축복과 쾌락은 사실 마지막 심판의 날을 위해 그들을 살찌우는 과정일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많은 복을 누릴수록 신을 거부한 그들의 죄가 더 명백해지고 최후의 심판이 더 의로워진다는 논리죠.
그럼 반대편 설명은 뭔가요?
정반대의 가능성은 그 모든 즐거움과 축복이 사실은 신의 초대장이라는 겁니다. 돌아오라, 회개하고 구원의 기회를 붙잡아라라고 말하는 신의 자비로운 부르심이라는 거죠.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아직 심판이 유예되고 있으며 기회가 남아있다는 은혜의 증거라는 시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거대한 우주적 신학적 논의를 따라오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마지막 질문에 도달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나랑 무슨 상관인데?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지금 이걸 듣고 있는 우리 각자에게 어떻게 적용되는 걸까요?
바로 원죄, original sin이라는 개념을 통해 연결됩니다. 이 개념이 아마 오늘 논의에서 가장 개인적으로 다가오면서도 동시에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일 수 있어요.
원죄라고 하면 보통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사건을 떠올리죠.
맞습니다. 그런데 자료에서는 원죄를 단순히 아담이 저지른 최초의 죄 정도로만 설명하지 않아요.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개념으로 설명하죠. 자료에서 쓰는 비유를 빌리자면 원죄는 우리가 저지르는 개별적인 죄들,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욕심내는 그런 행동들이 아니에요.
행동이 아니고요.
네, 그건 죄의 열매일 뿐이죠. 원죄는 우리 존재의 뿌리이자 본성 그 자체라는 겁니다.
본성 그 자체요.
네, 마치 깨끗한 흰 천에 붉은색 잉크 한 방울이 떨어져서 순식간에 천 전체가 붉게 물들어 버리는 것처럼요. 아담 한 사람의 죄가 인류라는 전체 천의 본성을 오염시켜 버렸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논리 순서가 중요해요. 우리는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죄인이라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건 마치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저희 나라 대표가 맺은 엉터리 조약 때문에 제가 평생 빚을 져야 하는 것과 비슷한 건가요? 제가 직접 한 일이 아닌데도 그 결과에 꼼짝없이 묶인다는 거잖아요. 이건 좀 억울하게 들릴 수 있겠는데요?
정확히 그 억울함의 지점을 신학에서는 전가, imputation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법적으로 책임이나 상태가 나에게로 옮겨졌다는 뜻이죠. 로마서 5장을 보면 아담을 인류 전체의 대표, federal head라고 표현해요. 말 그대로 대표 선수인 거죠. 그 대표가 경기에서 졌을 때 그 패배의 결과가 팀 전체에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이라는 패배의 결과, 즉 죄와 죽음이라는 형벌이 그가 대표하는 모든 인류에게 법적으로 전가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강력한 개념이네요.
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대표의 원리는 절망의 동시에 희망의 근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원리도 똑같이 작동하기 때문이죠. 아담이라는 첫 번째 대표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라는 두 번째 대표 한 분의 완전한 순종 덕분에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이 법적으로 의롭다고 선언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도 똑같은 전가의 원리입니다. 하나의 구조가 죄와 구원 모두를 설명하는 거죠.
아, 그렇게 대칭을 이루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료는 이 원죄가 그냥 신학 이론이 아니라 명백한 현실이라고 주장하면서 몇 가지 증거를 들어요. 예를 들어 아무 죄도 짓지 않은 갓난아기가 왜 죽는가 하는 유아 사망의 문제, 그리고 결국 우리 모두가 예외 없이 죽는다는 보편적 사망의 현실, 마지막으로 역사를 통틀어 단 한 사람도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보편적 죄악의 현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죄의 본성을 물려받았다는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정말 정신없이 깊은 곳까지 내려왔네요. 왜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가? 라는 거대한 질문에서 시작해서 신이 죄를 직접 만들진 않았지만 더 큰 선을 위해 허용했다는 개념, 그리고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서 고통이 아니라 쾌락이 진짜 문제일 수 있다는 도발적인 주장까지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원죄와 대표의 원리를 통해 결국 우리 각자의 실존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보았고요.
네, 정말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오늘 논의를 바탕으로 청취자분들이 스스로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의 관점에 따르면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하고 부당한 죄악은 단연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이었습니다. 죄 없는 신의 아들을 인간이 죽인 사건이니까요. 그런데 성경 사도행전 2장 23절을 보면 바로 그 최악의 사건조차 신의 정해진 뜻과 계획 안에서 허용된 일이었다고 명시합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인류 최악의 죄악이었던 그 십자가를 통해 인류를 위한 최고의 선, 즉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점을 생각할 때 지금 당신의 삶에서 마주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악과 고통의 의미를 어떻게 다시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남기는 질문입니다.